뭐든지 너무 많은 시대다. 뭐 취업을 한번 하려고 해도 내 경쟁 상대는 너무나 많고, 이럴 때 어떻게 나 스스로를 아니면은 어떤 상품을 차별화시킬 수 있을 건가.
네네네네. 음.
저는 정말 하늘 아래 새로운 것은 없다고 생각해요.
음.
모든 그 창조자들 그리고 크리에이터들은 이미 있는 것을 가져다가 섞는 사람이 대부분이고요.
음.
그 버질 아블로 같은 디자이너, 루이비통 역사상 최초의 흑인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그런데도 한 번도 패션 공부를 하지 않았던 사람.
음. 네.
근데 이런 사람이 어떻게 루이비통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가 될 수 있었을까?
음.
저는 잘 섞었다.
음.
버질 아블로 같은 경우는 나이키의 전설적인 슈즈들을 가져다가 버질 아블로스러움을 한 방울 섞은 건 거죠.
음.
버질 아블로의 그 트레이드마크, 그 쌍따옴표, 뭐 케이블 타이 한 번 이렇게 돌려놓고, 이 사람이 만든 딱 그 제품을 보면은 많이 달라지진 않았거든요.
네. 음. 네.
살짝 달라진 정도? 그래서 이 사람은 그게 삼 퍼센트 접근법이라고 해요.
음. 음.
어떤 사물을 딱 삼 퍼센트만 바꿔놔도 그건 굉장히 새로운 창조물처럼 보이게 할 수 있다.
음.
예, 그런 식으로 어쨌든 요즘의 창조자들, 이런 사람들은 다 섞는다.
음.
쉽게 말하면 퍼스널 브랜딩이 잘 돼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섞는데 특화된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근데 그 저는 진짜 컨텐츠 만들면서 그 섞는 게 참 중요하다는 걸 많이 느껴요.
네. 네.
제가 이제 유튜브 한 지 사 년 차 됐거든요.
네.
사 년 전에 했을 때랑 지금이랑 계속 유형이 조금씩 조금 변화했어요. 근데 그 변화하면서 계속 영감받은 크리에이터들이 있거든요.
어.
그때 받은 거가 이제 합쳐져서 이제 저만의 차별화가 나온 것 같아서 그게 되게 공감되는 포인트였어요.
네. 그렇죠. 어떤 크리에이터들한테 섞는 이 기술은 너무너무 절대적이죠. 저 나영석 피디도 정말 잘 섞는 분이신 것 같거든요.
음.
나영석 피디가 연봉이 삼십칠억 원인가 그러시잖아요.
와.
그 연봉을 받으시는 이유는 전 잘 섞으시기 때문인 것 같아요.
네.
예를 들면은 꽃보다 할배 같은 거 있잖아요.
오. 네.
유럽 배낭여행과 가장 어울리지 않는 칠십 대 할아버지, 백일섭 할아버지, 이순재 할아버지.
어울리지 않는 사람들을 <gasps> 다. 네네.
근데 그게 처음에 기획은 걸그룹을 유럽 배낭여행을 데려가가지고 하는 거였대요. 근데 그건 누가 봐도 새롭지 않잖아요.
네. 그쵸.
삼시세끼 같은 경우는 시골 라이프와 제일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 누굴까? 그런 어떤 도시형 이미지의 연예인, 차승원, 이서진 이런 분 나온 거고, 또 윤식당 같은 경우도 또 해외에서 humble한 어떤 한식당을 차리는데 또 제일 어울리지 않는 사람 섞어볼까?
네. 네. 어. 음.
그래서 윤여정 뭐 선생님, 뭐 정유미 씨, 박서준 뭐.
음. 음.
그래서 이분은 굉장히 잘 섞으시는 분이다.
책에서 그 날라리와 범생이를 섞어라.
아, 네네네네, 맞아요.
저는 이 얘기를 듣는데 래퍼 이영지 씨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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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처음에 그분이 열광을 받았던 게 되게 단정한 똑단발에 교복 입고 이렇게 딱 나타나서 막 놀림받고 그 힙합 어디서 배운 거야? 말하면서
너는 힙합이 아니네 그러면. 수학이야.
또 힙합이 아니야? 너무 어렵다. 다시 배워야겠다.
맞아요.
딱 나와가지고 랩을 또 엄청 날라리 같이 멋있게 딱 하니까 그 모습이 되게 매력적이고 사랑을 받았던 거 아닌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전 모범생과 날라리를 섞는 거는 굉장히 파워풀하고 매력적인 것 같거든요.
네.
아, 생각나는 사람이 그 미국의 디제이 디솔이라는 디제이가 있어요.
네.
디제이 씬에서 꽤 유명해요.
음.
근데 이 사람의 본명은 데이비드 솔로몬이고요. 그리고 본업은 세계 최대 금융회사 골드만삭스의 씨이오예요.
음.
낮에는 이제 씨이오로 활동하고 저녁에는 디제이로 활동하는 건 거죠.
씨이오로 활동하다가.
그러니까 이 굉장한 컨트라스트가 있는 사람인 건 거죠. 근데 이 사람이 골드만삭스의 씨이오가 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게 사실 달라졌어요. 복장 규정을 다 폐지한다든지. 어.
음, 여성 정규직 오십 퍼센트 이상 확대한다고 그거 경제 그쪽 회사에서는.
맞아요, 맞아요. 획기적인 일이죠. 그리고 본인은 심지어 연봉이 이백억 원이 넘는데 이분은 지하철 타고 출퇴근하거든요.
음. 음.
그것도 어마어마한 파격이었고, 그 회사의 직원들 중에 대부분이 엠지세대인데 이 사람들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으면서 순항하고 있습니다.
그러게요. 네. 음.
그래서 실적도 굉장히 좋아졌고 주가도 엄청 올랐고.
음. 그리고 말씀하신 거기서 또 나오는 키워드가 부캐.
부캐.
부캐라는 말이 되게 작년부터 이슈가 됐었잖아요.
맞아요.
인스타그램 계정도 여러 개가 있어서 어, 나는 여기서 굉장히 프로페셔널한 씨이오의 모습이 보여주고, 두 번째에서는 디제이 뮤지션의 모습을 보여주고, 이제 각자 사람마다 여러 모습이 있을 때 또 되게 시너지가 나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맞아요, 맞아요. 전 이시영 같은 사람도 되게 재밌는 것 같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때 이시영 씨가 처음에 배우로 데뷔했을 때는 그렇게 특징이 큰 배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막 강력한 한 방은 없었던 것 같은데 이분이 권투를 본격적으로 시작하시고 국가대표까지 되시고 하시면서 이게 말이 안 되는 일들이 사실은 벌어졌던 것 같거든요.
네.
저는 뭐 국가대표가 연예인이 되는 경우는 많지, 많았지만 연예인이 갑자기 운동을 해가지고 국가대표가 되는 경우는 세계 최초였던 것 같아요.
네. 음.
또 복싱 그만두시고 액션 스타가 되시고 틱토커 지금 천칠백만 명 이상의 또 구독자 보여주시잖아요.
음. 네. <laughs>
그것도 얼마 전에는 이시영의 땀띠라 그래가지고 등산하는 유튜브 채널도 또 개설해가지고 한국의 백 대 명산을 다 한번 올라가 보겠다 그런 식으로까지도 하시고.
음. 음. 오, 오.
그래서 근데 이분한테 정말 배울 게 많은 게 이분의 신조가 그거래요.
네.
일단 하고 보자. 그러니까 저는 어, 퍼스널 브랜딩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이렇게 이것저것 재지 마시고 뭐 인스타그램이든 틱톡이든 뭐든 그냥 일단 자기가 좋아하는 거 계속 하루에 하나씩 올리는 그냥 그런 단순한 거부터 시작하시면 어떤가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제가 이번 책에서 이렇게 썼던 게 창조자와 모방자를 섞어라라는 챕터가 있거든요. 그렇게 자기가 좋아하는 브랜드, 사람 이런 걸 정했으면 그 사람을 무조건 카피해보는 거예요.
음. 음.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게 대표적인 사람이 저는 쿠엔틴 타란티노라는 미국의 전설적인 감독이거든요.
네. 음.
그 사람은 영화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중학교를 중퇴한 사람이에요.
네.
그래서 그 다음에 포르노 극장, 비디오 가게에서 일하면서 뭐 수천 편의 영화를 봤죠.
음.
그런데 재밌는 건 이 사람이 나중에 영화를 만들 때 그때 봤던 거장들의 영화들을 다 자기 그 영화에 집어넣어요. 그리고 당당히 얘기해요.
네네.
내 영화에 중요한 장면이 있다면은 그거는 어디서 다 가져와서 섞은 거다.
오마주한 거다.
오마주한 거.
예, 예.
사람들이 그거 오마주라고 부르지만 그냥 솔직히 까놓고 말하면 섞은, 그냥 베낀 거죠.
잠깐만. <laughs>
네, 베낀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저는 모방이 굉장히 중요한 어떤 창조의 기본 조건이다. 예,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니까 자기가 따라하고 싶은 브랜드를 정해, 정하거나 아니면 사람을 정했다면은 아, 그 사람을 한번 따라해 보셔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저는 그러면은 사람들이 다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맞습니다.
그쵸?
정말 그렇게 생각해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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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다 하면 할 수 있는데 대신 표절은 하면 안 되지. <laughs> 이게 계속 조심해야 되는 게 그렇게 연습을 하라는 거지 그걸 세상에 내놓으라는 거 아니거든요?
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근데 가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똑같이 따라해가지고 세상에 내놓는 사람.
아, 그거는, 그건 뭐, 예.
<laughs> 저는 많이 신고받거든요.
아,
<laughs> 그 처음에 좀 짜증나는데 이제는 이러려고요.
네.
그래, 너 한번 따라해봐.
네, 네, 네. 근데 또 그런 말도 있잖아요.
<laughs> 할 수 있나?
모방은 최고의 찬사다.
아, 그렇죠.
대단하시니까 그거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하면 섞기를 잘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이제 많이 계세요.
음, 네네.
딱 이렇게 심플하게 이렇게 말씀드려요. 쌓고 정리하고 섞어라.
음.
베이딩 에이프란 브랜드 아세요? 휴먼메이드 이런 스트리트 브랜드를 만든 니고라는 사람이 있어요.
오.
이 사람이 빈티지 수집가로 유명해요. 컴플렉스 매거진이라는 데서 이 사람의 그 개인 창고를 한번 취재한 적이 있어요.
네. 네.
가보니까 진짜 완전히 대형 마트만한 공간에 이 사람이 수십 년간 수집해온 뭐 빈티지 의류, 비틀즈나 뭐 비스티 보이즈 같은 가수들의 기타, 드럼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이거를 일단 쌓아놓고요.
<laughs> 오. <laughs> 네.
그런 다음에 이 사람은 자기가 뭘 찾고자 할 때 바로 찾을 수 있어야 된대요. 안 그러면 너무 짜증난대요.
음.
그래서 넘버링을 엄청 잘 해놨어요.
네.
바로 찾을 수 있게끔.
네.
제일 중요한 건 이 사람이 옷을 만들 때요, 이 쌓아놓은 옷들 중에서 하나를 꺼내서 그거를 살짝 변형시킨 다음에 자기 캐릭터 같은 거 하나 넣어가지고 이제 옷을 내놓는 거예요.
오.
그러니까 이 사람을 보면 저는 아, 이 사람이 섞기에 모든 걸 보여주네. 일단 자기가 어마어마하게 쌓았고 그걸 넘버링해서 정리를 했고 그 다음에 이거를 섞었고, 예, 그래서 완전히 이전에 못 본 것 같은, 근데 또 본 것 같은 그런 어떤 이런 창작물을 내놓지 않나.
네. 음. 아. 네. 네. 저도 사람들한테 퍼스널 브랜딩 처음 시작할 때 어떻게 시키냐면 우선 키워드를 그냥 쫙 뽑으라 그래요.
음.
좋아하거나 아니면 자기를 표현할 수 있는 키워드라든지 그냥 무조건 생각나는 단어는 다 적으라고 해요.
네. 아.
우선 쌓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분리하는 거죠.
네네네네. 네네네네. 그쵸.
예, 분리해서 이게 어떤 거랑 조합했을 때 어울리는지 해서 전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 키워드를 조합하라고 해요.
음.
그거를 해보는 거랑 안 해보는 거랑 되게 다르거든요.
그럼요.
네, 그러다 보면은 되게 여러 개가 나와요. 저도 제 걸로 한번 해보니까 한 열두 개 정도 나오더라고요.
네. 네네네네.
그래서 제가 사람들한테 그랬어요. 저는 드로우앤드류, 마세스 이렇게 두 개 있으니까 열 개는 더 있을 수 있다. <laughs> 굳이 뽑으려니까.
아. 예를 들면 뭐가 나왔나요?
어, 근데 비밀인데?
<laughs> 오케이.
<laughs> 자기 안에 있는 거를 다 쏟아내고 분류시킨 다음에 종합시키는 거죠.
네. 너무 재밌는 게 사실 저도 브랜드 컨설팅을 하거든요. 가장 중요한 게 정리하는 거예요. 이미 이 기업은 이미지가 있고요. 이 기업은 여러 가지 커뮤니케이션을 해왔잖아요.
네네.
이 브랜드 컨설팅이야말로 새로운 걸 창조해낸 게 아니라 이미 얘네들이 잘 하고 있는 것 중에 통할 만한 거, 아닌 거, 가지치고 이런 거를 정리하는 게 전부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음.
조수용 대표 이런 분들도 인터뷰 읽어보면은 창조는 정리다.
네. 음. 음.
정리하는 게 그렇게 중요하다. 예, 뭘 더 할 거고 뭘 뺄 거고 딱 이거가 어떻게 보면은 모든 그 창조의 끝 아닌가.
네. 네.
음.
네. 나 이런 것도 할 수 있어, 이런 것도 할 수 있어. 막 다 보여주다 보면은 정작 그 브랜드가 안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딱 어느 정도의 것만 가지고.
맞아요. 브랜드 다움을 찾는 건 거죠.
네네.
예. 제가 이 책을 왜 썼는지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너무 좋죠. 맞아.
저는 지금 포화의 시대라고 생각을 해요. 뭐든지 너무 많은 시대다. 마트에 가서 맥주 하나 사려고 해도 수백 개, 수천 개가 있는 <laughs> 시대고, 뭐 취업을 한번 하려고 해도 내 경쟁 상대는 너무나 많고, 이럴 때 어떻게 나 스스로를 아니면은 어떤 상품을 차별화시킬 수 있을 건가?
네네네네. 음.
저는 섞는 거밖에 없는 것 같다. 그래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려고 하시지 말고, 그건 너무 힘든 거고 불가능한 거니까 섞으셔라.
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이 책을 읽으시고 패러다임 shifting을 좀 하실 수 있는, 예, 좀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또 봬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오늘 여기까지.